안녕하세요. 송영 세무사입니다. 피곤한 2월달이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이제 좀만 더 있으면 학생들은 개학일이고요. 그리고 이제 연말정산도 끝나고 이제 법인 같은 경우에는 법인세 신고철이 돌아오죠. 다들 바쁘시겠지만 사업하시는 분들은 잊어버리시면 안 되는 게 있어가지고 말씀을 드리는데, 지급명세서 제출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동안 말씀드렸던 간이 지급명세서, 원천세 신고할 때 원천세 신고하고 그 다음에 간이지급명세서 제출하잖아요. 사업소득 같은 경우에는 뭐 매달 제출하고, 그러니까 그 간이지급명세서하고는 다른 거예요. 이 지급명세서는 1년간의 원천징수했던 소득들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가지고 연간 자료를 한번 제출을 하는 거거든요. 이게 신고가 아니라 제출이라 그래서 안 했을 때 불이익도 가볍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지급명세서, 그 사업소득을 예를 들어가지고 지급명세서 제출하는 방법 홈택스에서, 그리고 그 전에 이제 간단하게 간이지급명세서하고 지급명세서가 뭔지, 언제 제출하는 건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뭐 지급명세서는 1년간에 내가 원천징수한 소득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가지고 제출을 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동안 우리는 간이지급명세서를 제출했죠. 매달 원천세 신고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간이지급명세서를 제출했는데, 간이지급명세서 같은 경우에는 뭐 근로소득은 반기에 한 번씩 하죠. 사업소득 같은 경우에는 매달 다음 달 말일까지 제출을 하게 돼 있죠. 지급명세서는 두 가지예요. 하나는 2월 말일까지 제출하는 게 있고, 또 하나는 3월 10일까지 제출하는 게 있어요. 근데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이자소득, 배당소득, 그리고 연금소득, 기타소득을 원천징수한 사업자는 1년치의 내용을 2월 말일까지 제출을 하셔야 되고요. 근로소득, 그러니까 급여죠. 직원들 급여, 그러니까 근로소득, 그리고 사업소득, 퇴직소득, 기타소득 중에서도 종교인 소득에 대해서 원천징수란 사업자는 그 내역을 1년치죠. 1년치 내역을 3월 10일까지, 다음 연도 3월 10일까지 제출을 해줘야 돼요. 다만 요때 일용근로소득 같은 경우에는 매달 제출을 하죠. 지급명세서 자체를. 그리고 이제 휴폐업 같은 경우에는 다음 다음 달 말일까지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사실 옛날에는 지급명세서 하나만 제출했었어요. 그래서 1년에 한 번씩 전체 이제 소득을, 1년치 소득을 다 정리를 해가지고 제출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간이지급명세서 제출하는 이유는 우리 그 지원금 있거든요. 그러니까 장려금들. 그 지원금을 지급할 때 그 기준이 되는 소득을 실시간으로 집계하기 위한 목적이 있어요, 여기에. 근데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그 사업자들은 좀 번거롭게 돼 있죠. 지급명세서도 제출해야 되고, 간이지급명세서는 뭐 매달 제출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거 제출을 안 하면 그 지급명세서 같은 경우에는 1%의 가산세가 있어요. 일용근로소득 기준은 0.25%인데, 그러니까 이게 지급명세서는 1년에 한 번 제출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사업소득이든 근로소득이든 지급명세서를 제출을 불성실하게 하면 가산세가 그 금액의 1%예요. 이게 1%가 굉장히 작아 보이지만 내가 지급한 지급금액의 1%다 보니 1억이면 100만 원이고요. 이거 직원이 많아지다 보면 1% 금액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간이지급명세서 같은 경우에는 그 0.25%의 가산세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가산세가 있다 보니까 특히나 간이지급명세서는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급명세서는 지금 이제 요즘에 제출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니까 기억을 하셨다가 꼭 제출할 수 있도록 하셔야 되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지급명세서 제출하는 방법인데요. 일단 홈택스 들어오셔서 로그인 하시고 신청 제출 탭이에요. 이 신청 제출 탭으로 들어가시면 여기 보시면 이 메뉴들 중에 여기 지급명세서가 있어요. 뭐 근로소득, 퇴직소득, 사업소득, 기타소득에 대한 지급명세서 메뉴가 있고, 근데 요 밑에 보시면 간이지급명세서가 별도로 있죠. 그래서 요거를 헷갈리시면 안 돼요. 여기 지급명세서에서 제출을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확대하다 보면 지금은 이제 사업소득을 예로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사업 및 기타 소득을 클릭하게 되면 여기 이제 여러 가지 메뉴가 뜨는데 요 중에 요 사업소득 지급명세서, 그리고 이제 기타 소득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들어가면 되고, 지금은 사업소득이니까 사업소득 지급명세서 요 메뉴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들어오시면 뭐 이런 것들이 떠요. 그래서 직접 작성 제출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수정이나 기한 후 제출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변환 제출 방식은 이제 세무사 사무실이나 뭐 이쪽에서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 직접 작성 제출 방식으로 들어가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원천세 신고 내역 확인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일단 눌러 보시면 요런 화면이 뜨거든요. 이건 뭐냐 하면은 내 사업장이 지난해 1월부터 12월 달까지 원천 징수를 해가지고 원천세 신고를 한 내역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총 합계 금액이 나오고요. 지급한 총 합계, 그 다음에 이제 소득세, 지금은 사업소득이니까 3%겠죠. 그래서 이제 소득세 금액이 나와요. 그래서 매월 뭐 이렇게 원천세를 신고를 했다 이거거든요. 요거를 이제 캡처를 해 두셨다가 요 금액을 기억을 해 두세요. 39868379. 그러니까 요 금액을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직접 작성 제출 방식으로 들어가서 이제 작성을 하게 됩니다. 기본 정보 입력은 뭐 이렇게 하는 걸 보시면 되고요. 지금 연도는 2022년도죠. 지금 2013년, 2023년도니까 작년 거를 제출하는 거예요. 그리고 연간 합산 제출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은 2월 달이니까 제출 연월이 2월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상호, 그 다음에 대표자 이름 확인하시고 사업자 등록번호 확인을 누르시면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저장 후 다음 이동하시면 상세 내역 입력 화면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전체 구조는 이렇게 돼요. 여기에 지금 뭐 간이지급명세서를 제출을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소득자에 대한 인적 정보를 기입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람에 대한 소득을 여기다가 기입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내가 사업소득을 지급한 소득자가 뭐 10명이다. 그러면 그 각각의 한 명 한 명마다 기입을 해줘가지고 여기 10개의 리스트를 띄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제일 먼저 할 거는 소득자의 주민등록번호예요. 여기다가 주민등록번호를 기입을 하고 확인을 누르면 이거에 대한 확인 정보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확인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거를 체크를 하고, 그리고 여기 확인을 누르면 이제 다음 소득자 성명부터 이제 넘어가는 거예요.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했죠. 그리고 이제 확인을 누르고 넘어가지고 소득자 성명을 쓰고, 그 다음에 업종 구분 코드는 여기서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를 클릭하시면 이런 그 리스트가 뜨니까 이 중에서 하나를 고르셔가지고 클릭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자문, 고문 뭐 이렇게 해가지고 선택을 해볼게요. 그리고 소득의 귀속연도는 지난해죠. 2022년 거를 신고하는 건데, 이거를 기한 후 신고나 아니면 뭐 나중에 신고하는 경우에 이게 바뀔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정기 신고고 작년 거를 정상적으로 신고하는 거니까 2022년도가 귀속연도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급 연도도 2022년이겠죠. 그러니까 지급 연도를 지금 2022년으로 가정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는데, 혹시라도 귀속 연도는 2022년인데 지급 연도는 2023년도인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12월 달 귀속이 되고, 그리고 이제 지급은 1월 달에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원칙적으로는 내년에 신고 제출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 부분은 이제 빼가지고 내년에 제출 쪽으로 넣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지급 건수부터 연간 지급 총액, 뭐 소득세 이런 것들을 기입을 해야 되는데, 요거를 기입하기 전에 정리가 돼 있어야겠죠. 그동안, 그러니까 작년에 2022년도에 내가 사업소득을 지급한 사람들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놓고 있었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샘플을 보여드리는 건데, 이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사업소득 지급한 게 보통은 많지 않을 테지만, 그러니까 이 정도는 많다고 가정을 하고, 여러 사람이 있어요. 지금 성우경부터 뭐 이세법, 진세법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6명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6분에 대해서 사업소득을 지급을 했는데 월별로 나눠가지고 월에 한 건씩 지급을 한 거예요. 그래서 각각 인별로 집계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인별 지급금액 합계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소득세 합계가 나오죠. 그러면 이걸 보고 아까 그 홈택스 화면에 여기죠. 요 화면에 지급 건수하고 지급 총액을 보고서는 기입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보시면 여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건의 지급 건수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급 총액은 11234 999 요 원이 되겠죠. 그러면 홈택스에서는 이제 소득세를 자동으로 계산을 해줘요. 그래서 11234999를 입력을 하면 여기 이제 세율은 표시가 돼 있고 소득세하고 지방소득세까지 자동으로 입력을 해주죠. 그리고 여기까지 입력이 다 돼 있으면 이제 등록하기를 눌러서 요 밑에다가 리스트를 띄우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밑에 이제 하나가 띄었죠. 그리고 이제 더 소득자가 있다 그러면 계속 여기다가 입력을 해서 여기 밑에다가 띄우시면 돼요. 자, 아까 보셨던 화면인데 여기 지금 소득자들이 쭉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분들을 각각 아까 홈택스에서 그 입력하던 화면에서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쭉 다 입력을 했더니 여기 이제 이렇게 나오죠. 1번부터 6번까지 6명에 대해서 그 소득자별로 건수와 지급 총액들을 입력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집계가 다 된 거고요. 그러니까 요렇게 하면 지금 지급명세서 작성하는 거는 끝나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작성 완료하고 제출하는 건데, 일단 여기까지 완료가 됐다 그러면 과세자료 작성 완료를 눌러서 이제 밖으로 나가죠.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화면이에요. 과세자료 제출하기 전 화면인데, 여기 화면을 보시면 사업자 등록번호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상호 있고 총 자료 건수, 그리고 총 자료 금액 이 나오거든요. 이제 요거를 확인을 하시고 제출하기를 누르시면 돼요. 근데 보시면 여기 총 자료 금액이 39868379죠. 그러니까 이 금액이 우리가 여기 지금 자체적으로 집계해서 만들어 놓은 자료에 보면 39868379와 동일하죠. 그러면 지금 내가 만들어 놓은 자료가 제대로 입력이 됐다는 거고, 또 하나는 여기 지금 39868379 이 금액이 아까 처음 우리 원천세 신고 내역 확인 있죠? 거기서 띄워봤던 요 39868379 금액과 동일하죠. 그러면 지금 홈택스에 그동안 내가 신고했던 원천세 금액과 동일하다는 게 확인되는 거고요. 그러면 뭔가 좀 안심이 되죠. 근데 하나 알아두셔야 되는 건 이게 금액이 동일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원천세 신고 내역 확인의 요 금액은 귀속금액 기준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귀속금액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12월 귀속, 2022년 귀속인데 23년 지급했다 그러면 이 과세자료 제출을 2024년에 하기 때문에 이제 그 금액이 만약에 빠진다 그러면 뭐 금액이 달라질 수는 있어요. 근데 그 발생도 2022년도에 하고, 그러니까 귀속이 2022년도죠. 그리고 지급도 2022년도에 했다 그러면 이 금액들이 다 일치할 거니까 그거를 확인을 하시면 좀 더 체크가 되겠죠. 그래서 다시 돌아와 가지고 이 금액들을 확인을 하셨으면 이제 제출하기를 누르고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출을 하게 되면 이런 접수증이 떠요. 그래서 접수증에서 보시는 건 아까 봤던 건수하고 금액 보시면 되고요. 요걸 아래로 좀 내리면 연간 지급 총액, 그 다음에 소득세, 지방소득세 합계가 나와요. 그래서 요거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인쇄를 하실 거면 인쇄를 하시고요. 그냥 닫기 나가셔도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한 번 더 확인을 하죠. 옆에 있는 제출 내역을 들어가서 조회하기를 누르시면 좀 전에 내가 신고했던 게 제대로 접수가 됐으면 여기 이제 뜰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뜬 거를 확인하시면 이제 최종 확인까지 다 끝나게 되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 지급명세서 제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지금 이제 사업소득을 예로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른 소득에 대한 지급명세서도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대동소이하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어차피 인별로 금액하고 소득세만 정확히 입력하시면 돼요. 자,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